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사월 이십일이죠. 목요일날 우리 새벽 묵상 오늘도 말씀 통해서 은혜 받으시고 또 우리의 삶의 놀라운 변화와 오늘도 성장하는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우리 일 절 이 절 우리 먼저 하시겠습니다. 음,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아멘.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온 영혼들 오늘도 붙잡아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힘을 얻고 새롭게 일어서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여 주시며 더욱 더욱 주님만 주님만 닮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 은혜 부어주시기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어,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그러니까 압살롬이 에, 다윗의 모든 아들들, 아들이 한 열 명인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아들들을 압살롬이 다 죽였다는 그런 소문이 다윗에게 들렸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이 무슨, 무슨 말씀이냐면 다윗의 큰 아들이 암논입니다. 여기도 이제 나옵니다. 여기 보면 나오는데 암논이 다 배다른 아들이잖아요. 엄마가 다 다른 그런 아들들이었어요. 그 암논이, 암논이, 어, 그 압살롬, 압살롬의 누이 동생이 있었어요. 다말이라고. 누이 동생 다말이 있었는데 다말이 이제 미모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근친상간이 일어났습니다. 아, 그러니까 배다른 사이지만 어쨌든 여동생이잖아요. 그 큰아들 암논이 에, 압살롬의 누이 동생 아, 다말을 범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압살롬이 아, 복수하려고 어, 속으로 이렇게 칼을 갈았어요. 그러니까 이 년인가를 지나면서 어, 계략을 꾸밉니다. 이 년째 됐을 때 그 형제들을 다 초대해요. 심지어 아버지 다윗까지 초대했어요. 다윗까지 죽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초대를 해서 한 자리에 이제 양털을 깎는 뭐 그런 날이라고 해가지고 그날은 뭐 이렇게 파티하는 그런 때였었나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형제들을 다 오게 해가지고 어, 압살롬이 자기 부하들에게, 자기 부하들에게 특별히 미리 얘기, 예주, 어, 얘기를 해놓기를, 어, 술을 잔뜩 먹인 다음에 어, 자기가 이렇게 신호를 보내면 다 죽여라 그랬어요. 특별히 암논을 죽여라 그랬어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소문이 다윗 왕에게 이른 소문은 압살롬이 다 죽였다는 거예요. 자기 형제들 아홉 명을 다 죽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일 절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아들들이 다 죽었잖아요. 그리고 압살롬은 도망갔거든요. 그리고 일시에 소문이었지만 일시에 아들들을 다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암논이 다말을 그렇게 범했을 때 그때 아버지가 큰아들 암논을 이렇게 아주 따끔하게 아주 그 무서울 정도로 징벌을 했어야 됐거든요. 그런데 그냥 두루뭉술 그냥 넘겼어요. 다윗이 그때 잘못한 거였어요. 잘못한 거죠. 그래가지고 어쨌든 압살롬이 에, 자기 속에 칼을 갈면서 이 날을 기다렸다가 다 이, 그런 일을 벌, 벌, 벌린 거예요. 소문이었지만 어쨌든 다 죽었다는 말을 듣고 다윗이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누웠다. 그거예요.
삼십이 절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 그 자기 다윗으로서는 조카잖아요, 요나답. 요나답이 사실은 아주 나쁜 짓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어, 암논을 꾀했고 암논을 꾀어서 다말을 이렇게 범하도록 그것을 그 중간에서 그런 못된 짓을 한 것이 요나답이었어요. 아주 그냥 어, 아주 간교한 어, 자입니다. 그래서 그 조카 요나답이 다윗에게 이제 이르, 이르기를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니까 요나답은 알고 있었어요. 압살롬이 그렇게 칼을 갈고 있었고 이 년여 지난 동안에 그것을 다 모략을 꾀어서 결국엔 암논만 죽였을 것이다. 소문하고 다르다. 소문은 다 죽었다고 소문이 났는데 그날 압살롬의 타겟은 암논이었어요. 그래서 암논만 죽었을 것이다. 삼십삼, 삼십삼 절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에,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통곡하니라. 그러니까는 요나답이 한 말이 맞았어요. 간교한 자였지만은 그 일이 이렇게 된다는 거 그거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암논만 죽었고 압살롬은 도망갔고 나머지 여덟 명의 아들들이 왕자들이 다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소리 높여 통곡하면서 음? 어, 다윗도 통곡하고 신하들도 통곡하고 왕자들도 통곡하고 같이 다 울었다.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삼십칠 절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달매는 그러니까 압살롬의 외할아버지입니다. 외할아버지. 이방 여인이었었죠. 그러니까 이방 여인을 다윗이 취해서 압살롬 아들을 얻은 것인데 이런 일이 저지, 이런 일을 저지르고 압살롬이 자기 외할아버지 달매에게로 도망갔어요. 갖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압살롬이 보고 싶어서 응? 그런 짓을 했지만 그러나 어, 자기 아들이잖아. 슬퍼했다고요. 삼십팔 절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압살롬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 너무너무 보고 싶었다는 거죠. 삼 년 동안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서 어, 그, 오늘 그런 스토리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예요.
그 이 다윗이 범한 죄악이 단초가 됐었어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그것, 그리고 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그렇게 아주 어, 비열한 방법으로 또 죽게 하고, 그런 못된 짓을 다윗이 했을 때 어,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징벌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주어지잖아요. 네 집안에 칼부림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랬는지 다윗이 범한 그 죄악으로 인해서 암논이 죄를 졌어요. 그죠? 암논. 다말을 범하잖아요. 그래서 다말은 자기 배다른 오빠지만 하여튼 오빠로부터 근친상간을 당한 다음에 아주 비참한 삶, 여자로서 비참한 삶을 이렇게 살게 돼요. 죄악에서 죄악으로, 또 죄악에서 이런 죄악의 결과로 이런 비참함, 이것이 이제 계속 전파되고 전수돼요. 그래서 그것을 본 그 압살롬이, 다말의 오빠 압살롬이 격분했고 어, 복수를 결심하는 거잖아요. 복수를 결심해서 이제 칼을 갑니다. 죄악이 잉태되고 죄악이 무르익고, 그러니까 죄가 죄를 낳고 또 죄를 낳고 이 죄가 계속 얽히설키 얽혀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런 뭐 소문으로는 다 죽었다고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져. 오늘 스토리처럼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러면서 다윗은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다윗이 심히 통곡했다. 심지어는 다 죽었다는 소문을 듣고 옷을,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누워서 그냥 막 다윗이 아들들이 다 그렇게 됐다는 것에 그냥 옷을 다 찢고 그 왕궁이 뭐 신하들도 다 울고 심히 통곡하는 다윗에게 깊은 상처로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의 단초 시작이 다윗 스스로가 범죄한 것이었잖아요. 밧세바를 범하고 남편 우리아를 그렇게 비열하게 죽이고, 그것이 아들 장남 아들 담논의 암논의 죄악으로 연결되고 다말과 어, 그 딸 다말이 비참하게 되고, 그것을 본 압살롬이 또 복수를 결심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다 죽이고 죄악을 범하고 다윗에게 깊은 상처도, 이렇게 죄가 응? 서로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가해자와 피해자가 막 뒤엉켜 있는 이런 죄악의 어떤 굴레, 죄악의 어떤 복잡하고 죄악이 점점 확장되어가고 죄가 점점 점점 심대하게 깊어져가는 그런 어떤 양상을 보여줘요. 여러분, 죄는 가족 안에서 벌어졌지만은요, 가족 안에서 벌어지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한 교회 안에서, 사회 안에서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죄가 또 죄를 낳고 죄가 다른 죄로 또 얽히고 설키고 막 서로 상처 주고 상처받고 복수하고 칼을 갈고 막 이런 죄로 인한 이런 그 영향을 주고받고 가해자와 피해자가 막 얽히고 설키고 끊임없이 죄의 영향 아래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벗어날 수가 없다는 어떤 그런 단, 단, 단적인, 단편적인 예를 보여주는 그런 어, 말씀이에요. 우리가 끊임없이 인간적인 그런 마음, 인간적인 그런 어떤 어, 탐욕이나 인간적인 어떤 판단이나 인간적인 어떤 감정, 그것만을 가지고 세속이 가져다는 세속 가치관이, 세상의 가치관이 전, 전해주는, 거기 세속의 가치관이 전파하고 세속의 어떤 트렌드, 유행 있잖아요. 그런 것에 물들어서 어, 세워지는 어떤 그런 잘못된 가치관, 잘못된 판단 기준, 그것으로 계속 있는 이상 여러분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죄가 죄를 낳고 또 다른 죄로 전파되고 죄가 얽히설키 얽혀지고, 그래서 그냥 세상이, 심지어 교회 안이, 사랑하는 여러분, 죄로 인해서 그냥 복잡하게 점점 확장되어 가고 깊어져 가고 어떻게 해결이, 해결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빠져버리고 말아요. 세상을 보면 그렇습니다. 사회를 보면 그래요. 이런 속에서 여러분, 이런 죄악된 현실, 죄악의 이런 얽히설키 얽혀져 있는 이런 고리들, 그것을 끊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 크리스찬만이 할 수가 있어요. 그리스도인 중에서도 신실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나의 기준, 나의 감정, 나의 어떤 세속적인 가치관, 거기에 물들고 그것을 그냥 너무 주장하고 거기에 빠져있는 그런 세속적인 크리스찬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에게 얼굴을 늘 돌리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가는 그런 삶을 살고자 하는 진실한 그리스도인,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런 참된 성도, 목사가 그런 본을 보이고 목사의 본을 보면서 또 그렇게 되고자 힘쓰고 노력하는 그런 교인이 한두 명이 있다고 한다면 그 죄의 고리는 끊어집니다. 그 죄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는 이상 여러분, 일그러진 교회, 일그러진 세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성장한다고 하지만 성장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언젠가는 곪아 터지게 되고 언젠가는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이 죄악의 고리, 이 죄악의 심대한 영향, 이 가해자와 피해자가 막 서로 얽히고 설키고 복수하고 미워하고 막 이런 것을 끊어낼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 참된 빛으로 소금으로 존재하는 그런 진정한 주님의 제자들. 제자들이 만약에 여선교회 안에 남선교회 안에 한 명만 있다고 하면은 잘 됩니다. 내적으로 외적으로 부흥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이 우리 한국 교회에 요즘 얼마나 아, 교회 신뢰도가 떨어지고 사회를 향해서 전혀 어떤 영향을 주지를 못해요. 세상이 교회를 염려하는 때가 되고 말았어요. 세상이 교회를 염려합니다. 세상이 그 막말하는 목사들을 막 그냥 비난하고 교회를 염려하고 있어요. 이런 속에서 죄의 고리를 교회가 끊어낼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 한 가지 단편적인 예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이런 얼키설키 설켜있는, 얽혀있는 이런 죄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오늘 이 시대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들은 말할 것 없고 교회의 중직들, 권사님, 장로님들, 이 중직되는 분들이 그 죄의 고리를 끊어내는 역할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부흥하고 곪아 터지지 않고 교회가 신선한 생명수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늘 임해서 내적으로 외적으로 성장하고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교회가 되어집니다. 오늘 그런데 우리가 어, 부름받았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소명을 받았다. 그런 소명감을 가지고 정말 오늘 이 시대 속에 아름다운 교회, 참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를 이루어낼 수 있는, 우리 교인 전체가 되는 것은 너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냥 내가 소수인 내가 두 명, 세 명, 새벽기도 잘 참여하는 분들, 내가 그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오늘 그렇게 결단하시고 죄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얽히고 설킨 그 문제를 끊어내고 하나님께로 눈을 돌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고 말씀대로 행하고 오늘 그런 저와 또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죄가 죄를 낳고 그런 죄로 인해서 얼키설키 설켜 있고 복수를 어, 품고 그렇게 해서 사람을 어, 죽이게 되고 미워하고 미움받고 이런 죄가 얼키설키 얽혀있는 이런 세상 속에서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그런 모습을 많이 우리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 진정 거듭나게 하시고 진정 그리스도의 빛과 그리스도의 소금으로서 세상 속에서 소금으로 빛으로 존재하고 죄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우리가 눈을 늘 하나님께로 돌리면서 죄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우리들의 믿음, 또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인애하신 구세주여 삼 절 사 절 하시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아멘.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일날 우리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샬롬, 샬롬.